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슈팍티비입니다. 예, 자, 그 놀이터 편 기억하시나요? 맥도날드에서. 그리고 오늘은 그 제, 어, 센터에서 그 놀이에서 만났던 그 걔 김새일 있잖아요. 그, 그 김새일 데려왔습니다. 야, 박수! 그래서 오늘 할 것은요. 지금 우리가 센터에 있거든요. 센터에 마침내 투어가 있어가지고 뭘 찍을까 고민하고 있었는데요. 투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승자는? 자, 그리고 벌칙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? 그죠? 어, 벌칙 뭘로 할까요?
음.
어, 야. 야. 자, 뭐, 뭘로 정했냐면은 그 일 제이디가 한국으로 이천 원이거든요. 근데 여긴 물가가 그렇게 한국만큼 비싸지 않아서 어, 일 제이디짜리 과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뿜뿜뿜뿜. 자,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일이가 빨간색이고 어, 제가 청색이에요. 안 내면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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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 어, 왜 이렇게 됐어? 가위바위보. 아, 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타자 박시우. 아우.
박시우 특기 화나면 아웅하기.
아, 정말. 오, 아깝군요. 왜 이래, 너 말이 없냐. 아, 이렇게 개그도 조금 시켜줘야 해. 나 유튜브 프로야. 아, 진짜 아까워. 아, 너무. 그리고요, 제가 사연이 하나 있는데, 제가 계속 이렇게 하자다가 계속 못 나와서 이렇게 반대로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그래서 엄마가 아니라 그랬는데 한 번 해본다 그래서 엄마가 오케이 했는데 이걸로 해가지고 들어간 적이 있거든요. 다 안 들어갔는데 그래서 한번 이걸로 해볼게요. 이렇게. 와! 역시!
아!
아, 아까워. 와, 역시. 어, 한 번 더, 한 번 더. 이거 하면 나 진짜 맨날 이렇게 해야 된다. 아, 아쉽군요. 그냥 운이었던 거군요. 아, 진짜. 세일 계속 아까워. 불쌍해.
어떻게 거꾸로 안 했는데 들어간 거야?
몰라, 이게 더 잘 되나? 음, 내, 나만의 꿀팁이야 이게.
아!
나만의 꿀팁이야. 이렇게 하면 뭔가 루틴이야. 근데 내가 징크스로서 더 잘해줘. 아, 참고로 이 가운데는 일 점이고 여기가 이 점을 넣도록 할게요. 작으니까. 일 대 영. 아! 난 작은 데를 노린다. 아.
아!
아, 나 세 개밖에. 아, 너도 없구나. 근데요, 우리가 둘 다, 어, 어, 투알못이거든요. 투알못. 투알못이 뭐냐면은 투어 잘 못하는 사람. 투알못. 아, 이상하다. 아, 어느덧 마지막 한 개가 남은 상황. 과연, 아, 운명을 빈다. 예! 자, 미안합니다. 좀 끊어졌습니다. 자, 과연 세일이는 맛 하나를 넣을 수 있을지. 세일이의 손에 운명이시여. 제발, 제발, 제발. 과전 내기 것으로. 와! Oh my goodness, man. 빠바바바바.